자, 123번이야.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함수 fx가 limit x는 a로 갈 때 fx 더하기 x 마이너스 a, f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의 극한값이 5분의 3일 때 방정식 fx는 제로의 두 근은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값을 물어보지. 됐지? 자, f의 x라고 하는 건 최고차항의 계수가 1 맞지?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함수야, 2차함수. 맞지? 자, 근데 이 문제를 별 고민 없이 일단 한번 풀어보자고. 하라는 대로 limit x가 a로 보내잖아. 그러면 분모가 f의 x 더하기 x 마이너스 a, f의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잖아. 그러면 우리가 limit니까 limit를 분배하고 분배를 해보자고. 맞지? 해보면 뭐 얘는 f의 a 더하기 x 마이너스 a, a에서 a 빼보면 제로지. fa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니까 제로가 되잖아. 맞지? 어? 그럼 limit를 보냈고 우린 fa하고 fa 약분하면 극한값이 1이겠네. 근데 뭐라고 적혀있어? 위에는 5분의 3이라고 적혀있지. 그래서 이 값이 얼마? 5분의 3이라고. 어? 5분의 3이 돼야 되는데 1이다. 무슨 말이야? 어, 어디가 잘못된 거지? 답 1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극한값이. 자, 이 말은 우리가 어디서 잘못된 거냐면 얘와 얘를 나눴다라고 하는 건 분모 분자의 FA를 나눴다. 자, 우리 항상 나눈다 맞지? 나눈다라고 하는 건 어디? 0 아닌 수를 분모 분자를 나눈 거지. 나눈다라고 하는 0 아닌 수에 관해서 항상 얘기를 한다고. 즉 우리가 분모 분자를 FA로 약분을 했다라고 하는 건 암묵적으로 무슨 말이야? F의 A라고 하는 게 0이 아니란 얘기인 거야. 크게 보면. 맞지? 그래서 우리는 실제로 무슨 말이야? 그럼 FA가 0이었기 때문에 얘네가 뭐 0이 소스를 날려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소스들의 비를 계산을 해보니 5분의 3이 되었다라는 거라고 실제로는. 맞지? 그래서 이 값이 달랐던 이유라고 하는 건 뭐? FA가 0이 되었기 때문에 FA가 0이 되었다. 즉 무슨 말이야? F라는 식이 어디? X-a라고 하는 1차 인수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됐었겠지. 됐지? 자, 근데 최고차항이 1인 2차 함수래. 그럼 뭐로 쓸 수 있을까? X-b를 가지고 있지. X-b 이렇게 써버리면 되겠지. 그래서 얘를 다시 한번 넣어보면 될 거야. 여기다가. 됐지? 자, 그래서 우리는 다시 limit 원래 있던 식이야. X가 얼마? A로 갈 때 맞지? F의 x 더하기 x 마이너스 a f의 x 마이너스의 x 마이너스 a란 이 값이 뭐가 될 거라고 이제 fx를 넣어보겠지? X 마이너스 a 에다가 x 마이너스 b에 마이너스의 x 마이너스 a 에다가 얼마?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b에다가 플러스의 x 마이너스 a의 limit라고.
그럼 여기서 공통인 x-a를 묶어버리면 되지. 묶어버리면 x-a에 x-b 마이너스 1일 거고, 그 다음 어디? x-a에 x-b 플러스 1이 되겠지. 그리고 뭐라고? 자, 우리 뭐 0인 소스 0인 소스를 날려주면 되지. 왜? limit를 보내는 다라고 하는 건 limit x가 a로 간다라고 하는 건 a가 아니면서 x가 a로 다가가는 과정이거든. 그 과정상에서는 우리가 뭐 x-a가 같으니까 같은 소스를 없애주고, 즉 0인 소스를 없애준 다음에 그 다음 이제 limit를 대입을 하는 거지. 결과적으로. 자, 이제 다시 한번 대입을 해보면, 맞지? A 값을 대입해보면 우리는 위에 있는 식이라고 하는 건 a-b 플러스 1 맞지? 그 다음에 a-b 마이너스 1이구나, 맞지? a-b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얼마? 여기 a-b a-b 플러스 1이 된다고. 그리고 우리는 그 극한값이 얼마라고? 지금 5분의 3인 거 알지? 그러면 분수끼리 같으니까 뭐 할까? 대각선하고 대각선끼리 곱해버리면 되지. 맞지? 자, 대각선 대각선 곱해버리면 5배의 a-b 마이너스 1이고 3배의 a-b 플러스 1로 되지. 정리해버리면 5a-5b 마이너스 5라고 하는 건 3a-3b 플러스 3이 된다고. 이항해버리면 2a-2b 마이너스 8이 되겠지. 마이너스 8은 제로네. 양쪽 2를 나눠버리면 a-b 마이너스 4는 제로. 뭐 찾아보자면 b라고 하는 건 a-4로 쓸 수 있겠네. 맞지? 자, 그러면 이렇게 되고 이제 할 건 뭐야? B라는 값이 나왔고 우리는 뭐 b라는 값에 의해서 b가 a-4니까 맞지? 자, 원래 있던 fx라고 하는 건 얼마? x-a에 x-b라고. 근데 얘는 x-a에 x-b, 즉 x-a 플러스 4로 쓸 수 있겠네. 맞지? 자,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, 자, fx는 제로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값을 물어보지. 자, 우리가 실제로 식을 이렇게 쭉 적어 보긴 했는데 굳이 알파 베타라고 둘 필요가 없어. 왜냐하면 식을 한번 보면 우리가 지금 fx는 제로의 해를 알파하고 베타라고 뒀는데 fx라고 하는 건 x-a, x-b로 쪼개지지. 이렇게 뒀었지, 애초에 최고차항 계수가 1이었으니까. 그러면 는 제로의 해라고 하는 건 결과적으로 a하고 b가 맞지? X는 a하고 b가 라고 하는 게 얼마? F의 x는 제로라는 방정식의 해가 될 거라는 거야.
맞지? 그리고 물어보는 거는 절대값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네. 따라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라고 하는 건 절대값의 a 마이너스 b로 둘 수 있고 a 마이너스 b 어디 있어? 여기 있지. 이항해버리면 되지. 절대값 a 마이너스 b라고 하는 건 실제로 얼마? 절대값의 4가 될 거고 이 값은 4가 되겠네. 그래서 너네가 구했다고 넣어서 식을 구성할 수는 있는데 굳이 요것보다는 결과적으로 물어보는 건 요거지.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여기서 해라고 하는 건 a하고 a-4라고 이렇게 구할 수도 있고, 맞지? 그게 아니면 그냥 a하고 b 이렇게 갖다 서 바로 쓸 수도 있는 거지. 됐지? 따라서 답은 뭐 4번이라고. 됐나? 됐나? 됐지? 끝.